원포인트.
안녕하세요, 원포인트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소방체력학원을 다니려고 하시는데 집 주변에 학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어디를 다니면 좋을까, 그리고 뭘 비교해야 될까, 어떤 학원이 좀 나에게 더 도움이 될까, 이런 고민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절대 저희 학원 광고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집 주변에서 이런 점들을 비교하고 선택을 하시면은 좀 더 이왕이면 같은 시간 같은 돈으로 효율을 더 많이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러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으니까요. 끝까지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학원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기본 중에 기본, 센서가 모두 있는 학원을 저는 선택할 것 같습니다. 사실 요즘에 센서가 없는 학원이 거의 없다 보니까는 이건 어떻게 보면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 같은 느낌인데요. 시험장에서 이제 센서로 뭐 배근력도 측정하고 악력도 측정하고 제자리 벌리뛰기 측정하고 유연성 측정하고 윗몸 일으키기 측정하고 전부 센서로 이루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센서가 당연히 있어야지 시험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센서가 다 있는 학원을 찾아갈 것 같고요. 악력기도 대우악력기, 타케 악력기 전부 있고 배근력도 마찬가지고, 뭐 유연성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실제로 소방 체력 시험에서 이렇게 다리를 묶고 이렇게 삐가 울리는 게 있는데 그런 것까지 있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센서를 다 모두 구비하고 있는 학원을 찾아갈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이십 미터 왕복 오래 달리기를 할 수 있는 학원을 찾아갈 것 같습니다. 사실 이십 미터 왕복 오래 달리기가 나오는 체육관이 많지는 않아서 이게 찾기 어려울 수는 있는데요. 저 같으면은 이십 미터 왕복 오래 달리기를 하는 체육관을 찾아갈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십 미터 왕복 오래 달리기는 사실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무조건 기록이 쭉쭉쭉쭉 향상이 되는 종목인데, 그 이십 미터 왕복 오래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뭐 갑자기 운동을 체육관에서 하다가 뭐 밖을 나갔다가 들어온다거나 이제 뭐 다른 곳을 갔다가 가서 이십 미터를 준비하거나 하면은 이게 어찌됐건 훈련을 지속적으로 가져가기가 쉽지 않으니까요. 그래서 저는 이십 미터 왕복 오래 달리기를 수시로 할 수 있는 체육관을 찾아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건 사실 비밀인데, 어, 이십 미터 왕복 오래 달리기가 가능하다고 해도 실제로 이십 미터가 안 나오는 학원 체육관이 되게 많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거든요. 그래서 뭐 십팔 미터, 십구 미터인데 뭐 일 초 정도부터 먼저 도착하시면 된다, 뭐 약간 요런 느낌이 있는데, 그거 말고 진짜 이십 미터가 나오는지를 저는 체크해 볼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십 미터가 나와서 거기를 실제로 뛸 수 있다 하면은 저는 그런 체육관의 시설을 갖춘 학원을 찾아갈 것 같습니다.
다음 세 번째로는 제자리 멀리뛰기 프로그램이 잘 돼 있는 학원을 갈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제자리 멀리뛰기 프로그램이 잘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저희가 알 수가 없더라고요, 생각해보니까. 그래서 제가 만약에 제가 수험생이면은 학원을 알아볼 때 전화해서 어떻게 할까를 좀 고민을 해봤는데, 어, 일단 기본적으로 만약에 코치님들이 아니면 선생님들이 입시를 하셨던 분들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제자리 멀리뛰기는 어느 정도 프로그램이 잘 돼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체대생 출신 선생님들께 전, 저는 좀 배우고 싶을 것 같은데요. 그 이유는 이제 체대 입시를 통해서 체대를 들어갈 때는 제자리 멀리뛰기가 시험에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시험을 거의 안 볼 수가 없는 수준인데, 그러다 보니까는 제자리 멀리뛰기를 고등학생 때부터 이제 대학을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 얼마나 연습을 많이 하고 생각을 해보고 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름 그 정도의 지식이면은 좀 더 저희가 지, 지도를 많이 잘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그렇게 생각하고요. 이 제자리 멀리뛰기, 배근력, 윗몸, 유연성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입시 운동이랑 똑같거든요. 사실상 저도 이제 소방체력을 하면서 소방체력을 따로 이제 운동을 한 건 아니고 그냥 입시 때 한 거에서 이제 악력이라든지 이십 미 왕호달만 더해진 부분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 지도하는데 이게 계속 쭉 이어온 거고, 그런 면에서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체대 입시 학원 선생님들 그리고 입시 저기 뭐 출신 코치님들께 배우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네 번째로는 소방 커리큘럼이 따로 있는 학원을 저는 찾아갈 것 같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은 뭐 예를 들면은 직렬이 섞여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입시생과 함께 운동을 한다든지 그렇게 수업이 진행되지 않고 소방반이 따로 있어가지고 소방 수험생들 분들끼리 같이 운동을 하고 그렇게 따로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따로 지도가 들어가는 학원을 저는 선택할 것 같은데요. 그래야지 저도 이제 그 프로그램 자체가 소방 종목 위주로만 돌아가기 때문에 소방반이 따로 있는지 저는 체크를 하고 그런 학원이 있다면 저는 그런 학원으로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소방체력학원을 고를 때 제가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부분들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자 이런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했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뭐 여기가 좋다 저기가 나쁘다 이런 의도보다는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이왕이면 같은 값 같은 시간이면은 어, 좀 더 효율성을 높이면 좋으니까 이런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. 사실 이것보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의지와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디를 가시더라도 분명히 합격자는 배출되고 불합격자는 나옵니다. 저도 백 퍼센트 합격시키지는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본인이 선택을 하시더라도 자기가 열심히 하시면은 결과는 따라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끝까지 화이팅 하셔서 꼭 좋은 결과 나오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정보를 갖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원포인트!